네, 오후장의 기회를 포착해보는 시간이죠. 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월간 베스트를 달성하신 MTNW 강남 큰손 정홍주 위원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정말 십이월 월간베스트 선정되면서 제가 정말 입증을 했습니다. 지금 대세는 강남 콘수라는 것을 내가 분명히 입증을 했죠. 세상을 바꾸고 있다는 거, 실패만 없으면 돈을 버는 인생 최고의 적중률에 도전하고 있다는 점, 뉴스, 수급, 차트, 가치, 공시 다섯 가지의 철저한 퍼펙트 분석으로 명품 구매 저법 통한 완벽한 적중률에 모든 걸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님께서 십이월 월간 베스트를 달성하시면서 산타랠리의 주역으로 맹활약을 해주셨는데 올해 일월에 대한 시장 전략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종합주가지수 현재 미증시가 이십삼 년도 마지막 날에 조정으로 끝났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국내 증시도 일단 장 첫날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로서 쉬어가는 조정이 약간 나올 수는 있겠죠. 하지만 계속 조정이다 아니다 이런 것보다는 일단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탄력은 크게 없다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상반기 중에 경기 둔화 이슈가 좀 나올 걸로 보여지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기준에 맞는 매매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상반기 중에 그 일시적인 반락이 이뤄질 경우에는 어, 거, 거기에 따라서 기준가, 바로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오주선에 대한 붕괴 시 어, 일단 조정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면서 요 기준 갖고 이 어, 기준을 마련하시면 되는데 고점, 고점, 고점 과열권이라는 것을 이제 눈으로 보면 알 수 있듯이 오주선 기준을 가지고 어, 단기적 어, 그 조정에 대한 기준을 어, 세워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어, 조정은 나오겠죠. 하지만 이십사 년도 미국 금리 인하 및 미국 대선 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큰 어, 위협 속에, 위협적인 조정보다는 화려한 종목 장세는 계속 연출될 걸로 보는 만큼 조정은 또 한 번의 기회가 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 많이 올라간 만큼 쉬어갔다 갈 수 있다는 것도 좀 감안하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형주 쪽보다는 중소형 테마주의 좀 짧은 단기적 대응을 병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화려한 종목 장세로 우리의 계좌도 화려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님의 종목 리뷰로 이어가 볼 텐데요. 먼저 덕우전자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상승 초입 구간에서 제시를 해주시면서 오늘 정말 엄청난 폭등세를 연출해내고 있습니다. 자, 두 자리대 급등인데요. 어디까지 간다고 보실까요?
예, 엑스알 매출에 대한 어떤 다변화, 그래서 어, 현재 메타버스에 대한 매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좀 올라가기 시작하고 주가 재평가에 대한 기대감, 뉴스가 보도가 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설명드렸을 경우, 어, 당시에 어, 십이월 이십일일 날 고래삼통사, 어, 십이월 오일 십이일 바로 고래 정오 시간, 이 시간에 설명드리며 어, 매수의 어떤 그 위치, 바로 이제, 어, 밀렸을 때 저가 매수 내지 이십일일 날 바로 상승 신호가 나오고 나서 매수견 드리고 주가는 바로 급등과 함께 연속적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저는 애플의 메타버스 관련주는 바로 덕우전자를 가지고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내년도, 이번 연도 초에 약 예정이 뭐 이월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애플의 비전 프로라고 하는 엠알 헤드셋 출시 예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애플 관련주의 메타버스 관련주 뭐냐? 바로 덕우전자가 이미 애플에 납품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메타버스 관련주로 이미 출시 예정이니까 애플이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근데 바로 그 이슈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여기서 명품 꿈의 투자법에 삼, 사, 오 단계 상한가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N자로 날아갈 거다. 날아갔죠? 그래서 이런 자금이 들어온 종목을 오늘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께 공개를 할 텐데요. 제이의 덕우전자 기대할 만한 종목 끝까지 시청하셔서 가져가시고 지금 이 종목은 일단 오일선에 대한 기준 갖고 계속 트레이딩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상반기에는 메타버스 키워드로 주목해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음, 한화시스템 볼게요. 장기 상승 신호 정말 놀랍습니다. 꾸준히 우상향을 그려가면서 오늘도 신고가 영역입니다. 기분 좋은 빨간불로 우리 새해를 반겨주고 있는데 어디까지 바라보면 좋을까요?
예, 한화시스템이 여전히 강세 흐름을 좀 보이고 있네요. 어, 제가 이제 이번 연도 이십사 년도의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가 유에이엠. 유에이엠이 어, 형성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위성 인터넷, 플라잉 카 날아다니는 자동차가 어, 현실화 된다면은 어, 식스지 통신도 필요하고 위성 인터넷, 그래서 위성 인터넷, 이 미국에서 위성 인터넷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스페이스X가 되겠죠. 항판 스페이스X가 될 기업이 한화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앞으로 위성 인터넷 사업이 현실화되면서 이번 연도 되면서 본격적으로 유에이엠 시장이 이제 열리는 시점이 될 것 같아요. 내년도가 유에이엠 이천이십오 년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움직임 계속 강세의 기조를 유지하는 상태에서는 계속 이어가셔야 되는데요. 골든 크로스에 대한 발생과 함께 주가는 상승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고, 제가 매수 포인트를 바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짜리. 여섯 개짜리의 상승 반전이 나오게 되면 주가는 쭉 길게 올라갈 수 있다고 했죠. 이게 이 반전의 적중률은 굉장합니다. 근데 여섯 개짜리가 나왔다는 것은 긴 상승을 가리키는 신호다라는 말씀드렸듯이 역시 긴 상승 적중을 정말 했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이런 신호가 났을 때 주가는 멀리 간다는 거죠. 더 자세한 회사 내용은 나중에 무료 광고방송 오시면은 자세히 설명드리고요. 여전히 상승 흐름 문제없이 중기적 흐름, 뭐 현재는 이십이 선 혹은 장기 오 개월선, 근데 지금 조금 벌어졌으니까 이십이 선에 대한 기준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높은 적중률 잠시 후 무료 방송을 통해 추가적인 전략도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주 반도체 볼까요? 새해 첫날부터 다시 한번 끼를 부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의 흐름 어떻게 보실까요?
예, 일단 반도체 업황이라는 자체는 어, 긍정적이죠. 그러니까 뭐 이번 연도 반도체가 어떨 것이냐 다들 막 뉴스에 보도가 되고 있던 것처럼 업황이 좋아요. 어, 좋다고 해서 뭐 신규 매수를 지금을 들어갈 수는 없는 거죠. 매수는 이렇게 신호가 나올 때 들어가는 것처럼, 그리고 올라갈 때 신용 물량이 줄어들었다고 말씀드렸죠. 줄고 나니까 주가는 더 날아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거죠. 어, 지금 제주반도체는 매수 포인트를 바로 십일월 어, 삼일 날, 그래서 이일 날 삼, 사, 오 단계 상한가 수급 들어오고 눌러줄 때 저가 찬스 되었고요. 바로 아까 더우전자도 마찬가지로 상한가 수급이 들어오고 이 당시 명품 수급 들어왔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일반적인 그 제가 만든 거예요. 명품 꿈의 차트라고 해서 투자법 중에서 명품 꿈의 차트의 신호가 상한가 수급이 따로 있어요. 이십, 삼십 퍼센트 상한가 수급. 그게 들어오면 주가는 이렇게 시원하게 대박이 터진 경우가 참 많습니다. 더우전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형성된 거 끝까지 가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그 당시 명품 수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주가는 올라갔고, 뭐 회사 내용 설명, 설명드렸으니까 간략하게 말씀드린다면 에이아이 반도체의 대표적인 주라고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상투 신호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역시 십일선에 대한 기준 갖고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주 반도체 올해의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이어서 한국항공우주 보겠습니다. 자, 상승 반전 신호를 잡아주시면서 오늘 오만 원 선대까지 뚫어냈습니다. 상방이 더 열려 있을까요?
네, 한국항공우주는 제가 주봉 차트에서의 상승 신호가 나왔다고 십이월 십일일 날짜에 고래 삼총사, 그리고 고래 정오 시간에 십이월 십이일 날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렸어요. 그 당시 주봉이 상승 신호가 나왔다고 했죠. 삼 주 동안 쫙 올라가네요. 잘 가죠. 변곡점이 기가 막히게 잘 맞췄는데, 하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회사 내용을 아니까 그 신호를 보고 이제 접근한 거겠죠. 폴란드 정권 교체 속에서 뭐, 뭐 K방산이 뭐 무산되는 게 아니냐 이런 것이 막 이슈가 나왔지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실제 야당 쪽에서 아니다라는 것에 대한 연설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폴란드뿐만이 아니고 현재 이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경공격기 전투기가 동남아시아, 중앙아시아 혹은 어, 유럽, 어, 유럽도 그렇고요. 혹은 중동아시아, 어, 중동 쪽에 이렇게 많은 나라들에 요새 퍼지고 있는 이유가 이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나다고 말씀드렸죠. 미국의 최고의 외계인이 만들었다고 소문이 날 정도로 어, 에프 이십이 랩터라고 하는 그 전투기를 이 에프에이 오십이 어, 격추했거든요. 그게 소문이 나면서 더욱더 값도 싸고 가동률은 일 등이고요, 세계 일 위. 그래서 어, 이, 이 기업의 실적이 엄청나게 더 좋아질 것이다. 이미 지금 이스트와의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백 개 수출 계약 가능성도 어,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에 대한 모멘텀으로 주가 움직임 이번 연도 특히 케이에프 십에 대한 최신 전투기가 이번에 양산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감 속에서 강세 흐름 이어갈 수 있는 만큼 단기 오일선, 중기 오주선에 대한 기준 갖고 계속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는 주가가 우주까지 도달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위원님께서 십이월에 산타 랠리를 만들어주셨는데 일월 까치 랠리까지 이어갈 수 있는 종목들 있을까요?
예, 일단은 알에스 오토메이션을 장중에 보합의 매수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어, 많은 어떤 어, 그 의견을 드렸던 종목인데요. 오늘, 오늘 신호 나온 것이 보합이었었어요. 근데 약간 이제 시, 지나갔죠. 삼 퍼센트 정도가 올랐기 때문에 장중 변곡점은 분봉에서는 지나갔지만 일봉 기준에서는 오늘부터 시작해서 오일선에 대한 기준을 갖고 점진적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위치인데요. 국내 최초의 휴머노이드 로, 협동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협동 로봇 핵심 부품의 초소형 정밀 엔코더 상용화를 성공했는데 이스라엘에 이어서 세계 두 번째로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대단한 거죠. 세계 두 번째 성공했어요. 그리고 로봇 모션 제어 및 제어 장치에 대한 제품군을 보유한 국내 유일한 에너지, 자, 에너지 제어 장치 제품군을 보유한 국내 유일한 기업, 유일한, 그리고 현재 글로벌 수출 확대로 이번 연도 turnaround에 대한 실적이 본격화되는 연도로 보고 있는데, 현재 제가 로봇 관련주로 보면은 두산로보틱스 수조 원의 시가총액, 그리고 레인보로틱스 수조 원의 시가총액. 근데 매출은 천억 원이 안 돼요. 근데 알에스오토메이션은 매출이 천억 원이 넘어가요. 근데 시가총액이 천억, 천 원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저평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 이런 뛰어난 기술을 갖고 있고 저평가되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수를 권장을 지난주에 이 시간에 드렸습니다. 이 시간에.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 거거든요. 근데 이 종목이 엘에스그룹 대기업이 과거 삼자 배정에 유상증자 참여했거든요. 그러면 아까 기술력 대단하다고 했죠. 세계 두 번째로 개발 성공. 그래서 대기업이 유상증자 참여했다는 것은 기업에 대한 앞으로 미래가 밝다. 그리고 로봇 모션 제어 전문 국내 일 위 기업이에요. 일 위. 그리고 세계 최초로 로봇 모션 및 스마트 팩토리 튜닝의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 자, 이런 것들에 대한 기술력 대단하다. 그래서 공시적으로, 어, 가-, 가치적으로 봐도, 어, 실적이 상당히 다른, 어, 로봇 관련들 기업들보다는 좀 더 우수하기 때문에 그럼 지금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죠. 보합에 지나갔죠. 하지만 이제, 어, 기본적으로 오일선에 대한 기준을 갖고 또 급등을 할 경우에는 또 단기 매도를 할 수도 있는 거겠죠. 단기 매도 장기적인 대응하면서 계속 오일선 매매 계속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무료 공개 방송 오시게 되면 많은 정보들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포, 포인트가 정말 좋았던 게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되겠죠. 또 하나, 자, 쓰리에스가 있는데요. 이것도 장중에 십사 퍼센트대 포착이 돼서 오늘 상한가 신호가 나온 종목이 이 쓰리에스죠. 세계 최초로 칠색 캐리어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어, 인공지능의 기술의 확산이 되면서 반도체에 대한 데이터 처리 성능 키우고 있는, 어, 씨엑스의, 어, 기술, 바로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를 보다 적은 비용으로 만들 수 있는 칩렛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 세계 최초로, 어, 칩렛 캐리어를 개발했답니다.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웨이퍼 캐리어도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이 기업에 대한, 어, 규모가 큰 어떤 대기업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중소기업인 만큼 일단 어, 트레이딩 기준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현재 매수는 지나갔고요. 사시면 안 되고요. 현재 오일선에 대한 기준에 맞는 매매가 어, 필요할 것 같은데 반도체 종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수에 대한 조정 시에 반도체가 약간 밀릴 수 있는 만큼 기준에 대한 트레이딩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우리바이오가 좀 중요하죠. 이게 제가 어, 그 새해 첫날에 가장 중요하게 봤던 것이 이제 우리바이오하고 오늘 장중에 어, 보압의 알에스오토메이션 두 개가 정말 어, 직장인분들 편하게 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다만 매수 적정가가 삼천이백 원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포인트가 맞지는 않죠. 그러니까 떨어지게 되면 저가 매수를 좀 해야 될 게 우리바이오인데요. 의료용 대마를 새 먹거리로 어, 산업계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앞으로 새 먹거리로 떠오를 수 있는 분야로 보고 있는데 캐나다를 비롯한 오십 개국 이상의 의료용 대마 사용을 합법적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허용하고 있고 일본도 국회 통과했습니다. 우리도 기대감으로 인해서 앞으로 많은 어, 의료, 의료용 대마니까요. 어, 일반적인 대마가 아닌 의료용 대마라 우리도 통과될 가능성이 많겠죠. 뭐 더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공개방송 보시면 설명드리고요. 기본적으로 거래가 빵 섰던 이 저가 손저가 잡고 앞으로 점진적 상승 조정을 이용한 저가 매수 하셔갖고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첫 관심주들 살펴봤고요. 위원님 올해 새해 첫 거래일부터 무료 방송을 통해서 열일을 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들 담아주실까요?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장중 초반에 아홉 시 반에 쓰리에스 상한가 신호 포착했던 종목이 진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한 시에 또 한 번 이십, 삼십 퍼센트 급등 및 상한가 신호가 나온 종목을 포착 한번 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월간 베스트 인기 급증의 비결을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눠볼게요. 지금까지 MTNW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